안녕하세요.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어, 지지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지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데, 이건 역시 그 계절과 되게 밀접해요. 계절의 속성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더 빠릅니다. 어, 그리고 지지는 어, 계절이라는 시간과 방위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시공을 논하는다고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맨 먼저 어, 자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이제 자시에 시작한다고 할까요? 자시. 왜 한 해는 인월로 볼까요? 한 해는, 아니 시간이 자시였으면 한 해도 자월부터 시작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시간은 자시로 보고 어, 한 해는 어, 이 일월, 이거 인, 인이 이제 일월입니다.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되죠. 이게 이제 열두 달인데 어, 왜 인월부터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자 그러면 자는 어, 이게 겨울의 시간이기도 할 뿐더러 한밤중을 의미하죠. 시간은 자시 그러면 이제 어, 새벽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반. 우리 같은 경우 원래는 이제 열한 시부터 한 시인데 동경시 때문에 이제 삼십 분을 이렇게 감해서 보는 거는 이제 상식적으로 아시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숫자로는 여기가 이제 일이 됩니다. 일. 어, 여기는 이제 육수가 되고, 여기는 삼목이 되고, 여기는 팔목이 되고, 여기는 이화가 되고, 칠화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금은 구금이 되는 거죠. 여기는 사, 사구금 그런다고 그랬죠, 그죠? 어, 이제 이것들도 이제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이라는 이 숫자는 어, 일이라는 거는 만물의 어떤 본질, 어, 여기서 씨앗의 상태로 본다고 그랬죠. 그죠? 씨앗. 그러니까 한 점으로 다시 귀일된 걸 말해요. 그러니까 본래 제자리로 되돌아온 걸 말합니다. 근원, 본질, 제자리로 회귀, 뭐 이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어, 자라는 거는 씨앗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식, 뭐 구기자, 토사자, 뭐 이게 그 한, 한방에서도 그 씨앗들을 할 때 그 자자를 붙이잖아요. 그죠? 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음양의 소식, 음양이 차고 이, 이지러지는 것에 의한 어, 자축인묘 진사오미의 변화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육음으로 봅니다. 육음. 여기를 해 여기 공간을 어, 이렇게 음이 음이 여섯 개 있는 걸로 봐요. 이게 음이 여섯 개. 근데 여기에 자에 와서 이제 양이 하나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음이 오음 일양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이렇게 딱 붙는 거를 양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오음 일양이 되는데 이거를 뭐라고 그랬느냐? 어, 천개어자라고 그래요. 하늘이 하늘이 여기에 와서 자에 와서 하늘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우주의 시간, 하늘의 시간으로 보면 이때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양이 여기서 양이 발동을 했잖아요. 양이 여기서. 그러니까 하늘의 시간이 여기에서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시가 이제 어, 하루의 시작이 여기서 시작되는 걸로 보는 거예요. 하루의 시작을. 하루의 시작을. 천개어자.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못 느끼지만, 우리는 한밤중이지만 이렇게 자고 있으면 한밤중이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하늘은 여기서부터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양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면서 하루의 시작이 여기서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예전에는 그 중국에서 한 해의 시작을 이 자로 보기도 해요. 자로 보기도 했어요. 달력에서 보면. 그리고 이제 어 두 번째가 이제 여기 이제 축월인데, 어 축월은 어떠한 말이 있냐면 지벽어축이에요. 지벽어축. 여기에서는 이제 이 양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음, 사음, 이 양이 되는 거죠. 이제 하나 음이 물러가고 양이 하나 더 생긴 거예요. 여기에 와서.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그만큼 아직도 음기가 위에가 많이 남아있죠. 그죠? 그러니까 축은 아직도 추워요. 축월은. 어, 아직도 춥고 동토 땅과 같죠. 동토 땅. 동토의 땅. 얼어붙은 땅이라는 거예요. 얼어붙은 땅. 그러니까 땅은 크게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축이 있고, 진이 있고, 그 다음에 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술토가 있죠. 이게 크게 땅이 네 곳이 있어요. 근데 여기 땅은 어, 동토 땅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렇게 땅이 이렇게 압축이 돼 있죠. 그죠? 이렇게 압축이 돼 있잖아요. 이 땅을 강하게 압축을 했잖아요. 어, 그러면은 압축을 해서 그럼 어떤 의미가 있느냐? 압축을 하면 땅이 깨져 나갑니다. 땅이. 왜 그러냐면 물은 얼면서 어, 부피가 팽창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 이 단단한 금기운들이 그때 깨져 나가요. 실제 바위도 이제 그럴 때 부스러지는데 금이 가고, 어, 이 목이 튀어나오기 위해서는 목기운을 가두고 있던 금기운이 깨져 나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축에서는 강한 추위를 통해서 단단한 금의 껍질들을 깨버립니다. 이때. 그래서 지벽어축이라고 그래요. 지벽어축. 땅이 여기서 갈려, 갈라져요. 이제 여기에서. 그래서 이제 지벽어축이라고 하죠. 이게 청계어자였다면 이제 지벽어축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축에서, 축에서 땅이 갈라진다는 소리죠. 축에서 땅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인에서 인생어인이에요. 인생어인. 그러니까 인에서 인생어인.
하늘, 하늘이 이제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땅이 이제 갈라지면서 다시 이제 땅이 축에서는 땅이 이제 발동을 했고, 그 다음에 하늘과 땅이 움직이면 이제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여기서는 이제 단순하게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만물이죠. 그죠? 천지간에는 만물이 있잖아요. 천지간의 존재, 하늘과 땅 사이에 만물이 이렇게 있는 만물이 비로소 인해서 이제 소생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왜 한 해를 인월로 보느냐? 사람은, 사람은 비로소 생기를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점이 여기다는 거예요. 이게 인월. 그래서 한 해의 시작이 여기에 되는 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인월을 한 해의 시작으로 보고, 하루의 시작은 하늘이 열리는 자에서 이제 시작하는 걸로 어, 보는 겁니다. 뭐 조금은 이해가 좀 되시죠, 그죠? 이게. 그래서 이제 어, 자수는 어, 이 상의로 볼 때 이 감, 여기가 감궁인데 여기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게 이 의미 양을, 가운데 양을 갖다가 이렇게 포위하고 있습니다. 아, 양을. 그러니까 양을 포위하고 있다는 거는 어, 이렇게 뭔가 그 중요한 거를 감추고 있는 듯한 그런 상을 갖고 있기도 하고, 이게 그래서 비밀이 많고 잘 감추는 편이죠. 또는 이제 남 모르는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이렇게 압축되어 있는 시간을 보내는 때가 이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민, 사색하는 시간, 어, 또 은밀히 움직이는 시간, 이 쥐라, 이게 자가 쥐죠, 그죠? 쥐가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또 어, 은밀하게 양을 포옹하고 있는 듯한 이런 행위, 이런 것도 이제 그 성생활하고도 관련이 되는데, 쥐가 다산을 의미하잖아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자에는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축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 묵은 것들이 다 깨져나가고 새로운 씨앗이 이렇게 크랙이 가면서 새로운 씨앗이 움틀 수 있는 새로운 생명이, 생명의 그 목기운이 튀쳐나올 수 있는 그 대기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축에는, 이 동토 땅에서는, 얼어붙은 땅에서는 어, 시간으로 보면 이제 한 시부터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고, 이제 한 시부터 세 시까지가 이 축시죠. 그죠?
어, 축이라는 시간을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좀 그 낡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낡은 것. 그래서 축을 가진 사람들이 잘 안 버립니다. 물건을. 그 쓰던 물건에 대한 애착이 많아요. 축을 가진 사람이. 에, 여기를 이제 고철통으로도 봅니다. 고철통. 그렇기 때문에 금기운은 여기에 오면 금기운은 여기에서 죽어요. 또 금이 여기서 죽어야만 다시 목이 올라오죠. 그래서 금의 묘로 또 봅니다. 금의 어, 금의 무덤, 금의 무덤으로도 이제 어, 보죠. 이거를 어, 그렇게 이제 그 다 이제 그런 구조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축에서는 어, 축이 있는 사람들은 대개 이제 그런 속성이 좀 이렇게 낡은 것을 잘 안 버리려는 그런 속성이 있다는 것도 이제 이해를 좀 하시고, 어, 여기 해는 이따가 이제 이렇게 돌아올 때 어, 다시 할 텐데, 어, 이 육수의 의미는 육수의 의미는 그거는 이따가 이제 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인에서 묘와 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사오미 어, 좀 이렇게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이 자에서는 휴면기나 같기 때문에 여기서 만물이 다 쉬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만물이 다 쉬어야만 발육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봄에 어, 자기의 본성을 이렇게 잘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어, 봄에 대해서, 인묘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